예땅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오늘 날씨가 너무 아름답고 예뻐요. 오늘 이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우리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눈 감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만들어 주시고 우리를 이렇게 또한 건강하게 하루하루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항상 주님의 사랑으로 더욱더 쑥쑥 잘 자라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 또 지혜와 믿음과 사랑이 더욱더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 저희들의 예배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땅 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같이 너는 하나님의 걸작품 같이 찬양해봐요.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자, 선생님과 같이 하트 만들어볼까? 사랑해요. 축복해요. 뿅! 자, 친구들 잘했어요. 선생님과 같이 이 시간에는 예수님 따라 콩콩콩 같이 찬양해볼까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큰 모션으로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다시 한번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Bye.
안녕하세요, 친구 여러분.
Hello.
지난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Yeah.
친구들, 사모님이 질문이 하나 있어요.
What's that?
우리 양양이 친구들 혹시 모세라는 사람을 알고 있나요? 응?
Hmm.
응?
Who is Moses?
모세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에 나오는 사람이에요.
Ooh. Like Joseph we learned last week.
맞아요. 저번 주에 배운 요셉처럼 모세라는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에 나와요.
Then was God with Moses just like Joseph?
양양이가 정말 좋은 질문을 했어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모세라는 사람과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을까요? 응?
Hmm.
응?
I don't know.
You don't know? 하나님은 모세와도 함께 계셨어요.
Wow!
와! 오늘부터 4주 동안 4번 모세라는 사람에 대해서 같이 배워볼 거예요.
Awesome!
Awesome! 오늘 우리가 배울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장 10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사모님 따라 한번 말해봐요.
Okay.
출애굽기
출애굽기 2장
2장 10절 말씀.
10절 말씀.
잘했어요. 사모님 한번 따라해봐요.
오케이.
내가 그를 물에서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한 번 더.
건져내었음이라.
내가 그를 물에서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건져내었습니다.
잘했어요.
예.
이번엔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
예.
I
I
drew him
drew him
out of the water.
out of the water.
One more time. I drew him out of the water.
I drew him out of the water.
Excellent! 정말 잘했어요. 요셉은 죽고 이집트에 요셉을 모르는 새로운 왕이 세워졌어요. 근데 이 새로운 왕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을 너무나도 싫어했대요.
He hated people of Israel. Why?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사람들의 숫자가 점점 늘어가고 이 이집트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사람보다 더 강해질까봐 두려웠대요. 그래서 매일매일 괴롭히고 힘든 일을 시켰어요.
<laughs> He's a very mean king.
맞아요. Mean King. 이 새로운 이집트의 왕, 바로 왕은 정말 나쁜 왕이었어요. 이 왕은 이스라엘 남자 아기들을 다 나일강에 던져버리라고 했어요.
Oh no! So sad. All the baby boys had to die. Oh no!
Oh no! 그럼요. 강가에 던져진 아기들이 혼자 살 수 있나요?
No.
No. 엄마 아빠랑 떨어지고 강으로 가는 아기들은 혼자 살 수가 없었어요.
No.
이 바로 왕은 이스라엘의 새로 태어난 남자 아기를 다 죽이라고 말한 거예요.
So sad.
So sad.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레위 가족에게 이쁜 남자 아기가 태어났어요. 엄마, 아빠는 이 아기가 너무 소중하고 나일강에 버릴 수가 없어서 집에 몰래 숨겨놓고 키웠대요. 근데 아기가 점점 자라나고 울음소리도 크게 나고 더 이상 집에서 아기를 데리고 있을 수가 없었대요.
Uh-oh.
Uh-oh.
So what happened to the baby?
우리 그 아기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오늘 이집트의 왕자라는 영화를 통해서 같이 배워볼 거예요.
Oh, are we going to watch a movie called The Prince of Egypt?
네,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러 같이 가볼까요?
Yeah!
Let's go!
Let's go!
어느 날 엄마는 갈대 바구니를 가지고 아기와 함께 나일 강으로 나갔어요. 그리고는 아기를 갈대 바구니에 넣었어요. 더 이상 아기를 집에 숨겨놓을 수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는 그 갈대 바구니를 강가 풀 사이에 숨겨두기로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아이를 지켜주세요. 아이의 누나는 자기 동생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지는 않을지 갈대 바구니를 계속 따라가면서 보고 있었어요. 그러다 갈대 바구니는 나일강에 목욕을 하러 나온 이집트 공주가 있는 곳까지 가게 되었어요. 이집트 공주는 갈대 상자를 열어보고 상자 안에 있는 아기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머, 이스라엘의 아이네. 누가 이 아이를 갈대 상자에 넣어놨을까? 공주는 이 아이를 아들로 삼기로 했어요. 그리고 모세라는 이름을 주었답니다. 와우!
Wow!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Yeah!
갈대 바구니에 담겨있던 우리 아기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죠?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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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양양이?
The princess of the Egypt found the baby.
맞아요. 이집트의 공주가 갈대 바구니에 있는 아기를 발견하고 아들로 삼기로 했어요.
Yeah!
혹시 그 아기의 이름을 기억하나요?
I know.
양양이?
The princess named him Moses.
<gasps> 맞아요. 이집트의 공주가 그 아기에게 모세라는 이름을 주었어요.
Yeah.
모세는 물에서 내가 건져내다 라는 뜻이 있대요.
So what happened?
아기를 발견한 공주는 아기에게 젖을 주고 키워줄 이스라엘 사람이 필요했어요. 바로 그때 저기 멀리서 숨어있던 모세의 누나가 공주님 앞으로 가서 이렇게 말했어요.
Ooh.
공주님, 공주님, 제가 그 아기를 키워줄 수 있는 이스라엘 사람을 알고 있어요. 그렇게 말한 누나는 빨리 집으로 가서 모세 엄마한테 이 모든 사실을 말하고 공주님한테 다시 엄마랑 같이 돌아왔어요. 공주님은 그 모세 엄마한테 모세를 데리고 가서 젖을 뗄 때까지 키우고 다시 데리고 오라고 했대요.
Wow.
와!
I have a question.
네?
Did Princess know that the lady was the baby Moses' mom?
이집트의 공주는 누나랑 엄마가 모세의 진짜 누나랑 엄마인지 몰랐어요.
Ooh.
그거는 비밀이었어요.
Okay, everybody. Shh. It's a secret now. Very interesting story.
그래요. 친구들, 오늘 죽을 수밖에 없던 모세를 누가 보호해 주셨을까요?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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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양양이?
Princess.
Princess? 이집트의 공주가 모세를 구원했을까요?
Yeah.
아니에요.
Oh.
우리 아기 모세를 보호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Oh, wow.
하나님이 모세를 보호해 주셨어요.
God protected Moses.
맞아요. 모세를 보호해 주신 하나님이 우리도 보호해 주세요. 사모님 따라 한번 말해볼게요.
Okay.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세요.
하나님이 나를 보호해 주세요.
우리 영어로도 한번 해볼게요.
Okay.
God protects me.
God protects me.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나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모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같이 배워볼게요.
Okay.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Bye!
Bye.
친구들 안녕. 자, 이 바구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뚜껑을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짠!
바구니 속에 아기가 있어요. 이 아기는 모세예요. 아기 모세. 아기 모세가 강물 위에 이렇게 떠다녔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물에서 건져주셨죠. 오늘 말씀 잘 들었죠? 오늘 아기 모세를 예쁘게 색칠해주고 바구니를 같이 이렇게 오려볼 거예요. 같이 해봐요. 자, 크레용으로 이렇게 아기 모세를 예쁘게 색칠해 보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그럼 안녕!